안녕하십니까. 쉬운 스마트폰 배우기 폰듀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어플은요, 아무래도 대중교통 많이들 이용하시잖아요. 그 중에 버스 이용하실 때 엄청 유용한 앱이 있습니다. 바로 카카오버스라는 앱입니다. 이 앱은 버스가 어디 있는지도 궁금하고 몇 분 뒤에 오는지도 궁금하잖아요. 그리고 이 노선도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처음 타는 버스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그런 고민들이나 불편한 부분들을 모두 해결해주는 굉장히 좋은 앱입니다. 제가 카카오 관련된 앱을 많이 소개해드린다 해서 제가 카카오에 뭐 받는 건 절대 없습니다. 나중에는 꼭 받고 싶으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버스를 깔기 위해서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어플을 설치해 볼게요. 플레이스토어 들어가고, 자, 검색 상단의 검색창에 카카오버스 이렇게 검색하고 옆에 설치 있죠? 설치를 누르면 됩니다. 제가 너무 빠르면 잠시 멈추셨다가 본인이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설치. 이 설치되는 속도는 아무래도 인터넷 환경에 따라서 다를 수 있으니까요. 본인이 느리다고 왜 안 되냐고 생각하지 마시고 잠깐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었죠? 설치가 완료되면 밑에 설치됨이라고 나왔죠? 설치됨 나오고 오른쪽에 열기 버튼 누르면 됩니다. 열기. 자, 이제 어플 시작했으니까요. 옆에 밑에 시작하기 누르면 됩니다. 시작하기. 이렇게 나왔죠? 제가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버스를 이용하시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역 설정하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지역 설정법은 왼쪽 상단에 햄버거 모양 아이콘이 있어요. 이게 가로로 세 줄 나 있는 걸 햄버거 아이콘이라고 하는데 누르시고 여기 지역 설정 있죠? 지역 설정 누르면 이 본인의 지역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본인이 만약에 뭐 대전이나 광주 산다 이러면 대전 누르고 아니면 광주 누르고 이런 식으로 내려보시면서 본인이 속한 지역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서울을 기준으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이제 여기 버스 또는 정류장 검색이라고 나와 있는 곳이 있잖아요. 여기 누르시고 저는 버스를 3217번을 해볼게요. 강남 가는 버스인데요. 자, 3217 누르면 이렇게 내리면서 정류장 이름들이 쭉 나와요. 노선 안에서. 그리고 정류장 사이에 버스 아이콘이 있죠? 이 버스 아이콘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실제 버스가 어디에 있냐 이걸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거여역과 보인고교 사이에 버스가 있다. 지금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굉장히 유용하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가락시장에 있는데 버스가 언제 오나 알고 싶잖아요. 그러면 가락시장역을 이 정류장을 누르는 거예요. 누르면 이 가락시장역에 있는 정류장에 지나가는 버스가 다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엄청 많죠. 굉장히 많죠. 이 버스들이 언제 오는지 지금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궁금한 버스가 있으면 다른 거라도 이렇게 눌러보면 어디쯤 오는구나, 지금 몇 분 남았구나, 이거 다 알 수 있죠. 근데 이게 몇 분 남았냐, 이거는 지금 대략적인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용하실 때는 조금 더 빨리 여유있게 이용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본인이 이 자주 이용하는 버스가 있을 수 있죠. 그럴 때는 여기 올라와서 별 모양 보이시죠? 흰색 별 모양, 이거를 누르면 즐겨찾기에 추가된 거예요. 그러면 제가 처음 화면에서 즐겨찾기가 추가돼 있어서 이걸 다시 검색 안 하더라도 기본 화면에서 이 32H7번을 즐겨찾기 때문에 누르면 언제든지 어디 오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정류장 검색 있었죠? 다시 검색 들어가서 정류장 누르고 정류장은 본인이 아는 정류장 있잖아요. 본인이 타거나 집에 가까운 정류장 이런 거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어디로 할 거냐면요. 뭐 잘 모르니까 삼성역으로 해볼게요. 삼성역. 삼성역 굉장히 많죠, 이 번호가. 근데 그 버스 정류장 보시면 그 일련 번호가 있어요. 그거에 맞게 하시면 되고, 아니면 지금 삼성역 같은 경우에는 워낙 크니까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많은 건데 대부분 한두 개니까 그거 방향 보시고 잘 하시면 됩니다. 자, 누르고, 자, 강남 01번, 06번이 오고 있구나, 이걸 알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항상 삼성역의 7번 출구 방면에 있는 정류장을 이용한다, 이렇게 하면 정류장도 즐겨찾기가 돼요. 여기서 별 누르면 메인 화면에서 이 정류장이 즐겨찾기가 돼 있죠. 누르면 언제 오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편리하죠. 이렇게 해서 카카오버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말이 좀 빠르고 발음이 안 좋아서 좀 이해가 안 되신다면 다시 한번 들어보시거나 불편한 점들은 이렇게 댓글로 저희에게 요청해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답변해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어플을 설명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어플 사용하시는 거 겁내지 마시고 뭐 이렇게 한다고 큰 돈 나오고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다 무료 앱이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저희는 그걸로 참 뿌듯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카카오버스 앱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